어머니! 라면이 빨개 보여요.
안경 벗어.
계속 빨개 보여요.
면발의 고추양념 빨개면.
맛도 빨개요.
얼큰한 오뚜기 빨개면.
고추가 라면 맛을 살렸어요.
1588 1588 55 1588 55. 오호.
피자헛 홈 서비스.
1588 588. 너 줄까?
DJ DOC 가요계 복귀 욕설 가사 반동 붙였다 판정 미성년자
형, 뉴스 재밌어? 어.
예수님.
엔조저 뉴스 동아닷컴.
인간은 진화하는 듯 보이지만 어쩌면 약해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생로병사, 그 중심에 생명력이 있습니다.
400억 야쿠르트균이 당신과 함께합니다. 야쿠르트 400!
관절이 행복한 나라 케토톱이 만듭니다. 관절염 캐내십시오. 케토톱.
이제 섬세함이 차의 가치를 말합니다. 보이는 곳에서 보이지 않는 곳까지 속속들이 섬세한 차.
Detail in detail. Spectra.
어머니 찌개 양념이 새로 나왔어요. 된장찌개 양념, 김치찌개 양념, 해물찌개 양념.
어머니 찌개 양념.
그냥 양념이 아니라 찌개 전용 양념이에요.
롯데 캐슬. 사람들은 아파트가 아니라 성이라는 찬사를 보냈습니다. 단 한 채를 지어도 특별하게 짓습니다.
롯데 아파트.
야! 머털도사다! 새천년 새로운 느낌으로 머털도사2 천년의 약속이 나왔습니다. 꿈과 모험이 담긴 감동의 게임 머털도사2 천년의 약속. 우리의 신화 속에 숨겨진 천년의 사랑 이야기. 머털도사와 함께 감동의 세계로 떠나보세요.
울, 쉐이크, 속옷, 아기 옷.
그걸 다 울샴푸로 빨아?
저는 항상 울샴푸로 빨아요. 우리 가족 소중한 옷.
애경 샴푸.
같은 나이 같은 학년이라도 똑같은 기준으로 가르칠 수는 없습니다.
하나, 둘, 셋!
각자의 학습 기준을 잡아줄 특별한 처방, 제2백신 프로그램이 밝히겠습니다.
우와, 짜다!
잇몸에 좋다고 아직도 짜게 닦으십니까? 송염은 솔잎 추출물과 소금을 캡슐에 담았습니다.
짜지 않고 상쾌한 송염 치약.
송염은 짜지 않습니다. 상쾌합니다.
옛날 아주 먼 옛날이었어요.
동화 한 편을 다 읽기도 전에 현대해상이 달려왔습니다.
벌써 왔네.
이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요?
Thank you.
고맙습니다.
현대해상.
무시 동네방네 소문이 아이요 뭐시? 딸기 단팥 바닐라 맛까지. 동네방네 소문을 절대 내지 말거라.
동네방네.
국화빵도? 오?
김치 없이 못 산다며. 자기도 알아도 보름 후에 먹을 건 요 칸, 석 달 후에 먹을 건 이 칸에. 칸칸마다 익는 속도가 다르니까.
자기가 담궜어?
물론. 엄마지 얘.
색한 사람.
LG 김장떡.
이것이 바로 영지라네. 참 좋은 것이지. 어허, 꿈도 꾸지 말게.
여기도 있습니다.
속 깊이 씻어주는 느낌. 영비찬.
영지가 들어있다고.
좋은 건 나눠 마십시다.
우리가 바라는 건 깨끗한 햇살. 스카치 브라이트 햇살 수세미. 스카치 브라이트로 주방을 깨끗하게, 기분까지 깨끗해요.
스카치 브라이트.